안녕하세요, 여러분. 매장에서 교환 환불 고객을 응대할 때 여러분은 혹시 어떤 표정을 짓고 있나요? 인상 쓰고 계시진 않으신가요? 고객님들에게 인상 쓰는 것보다 웃으면서 응대하는 게 더 좋지 않을까요?
네, 환불해 주세요.
네, 환불 도와드리겠습니다. 제품이 마음에 들지 않으셨나 봐요.
네, 죄송해요.
아니에요. 다음에는 저희 매장에서 꼭 마음에 드는 제품 구매하셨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 네, 여러분, 이렇게 웃으면서 교환 환불 고객을 응대하면 고객님들이 다음에 다시 또 저희 매장을 찾아오겠죠? 여러분들도 매장에서 꼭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어요. 안녕.